역대 최악의 던패로 엄청난 논란이 일어도 에테르나로 민심이 아무리 흉흉했어도 공지 한번 쓰지 않던 던파가 갑자기 확률을 공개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오늘 영상 주제, 확률입니다. 2021년 3월 17일 오후 1시 갑자기 공지사항이 하나 올라옵니다. 확률 관련 안내드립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니 던전앤파이터에서는 유료화 아이템의 정보 전달을 위해 별도 페이지에서 지속적으로 확률을 안내했었고, 해당 페이지에서 미흡했던 정보를 보완해서 안내해드린다. 앞으로도 더 신뢰받도록 하겠다며 황금 증폭서, 칼레이도 박스, 잔향 변환 옵션, 그리고 성장의 계약 주머니 확률을 공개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확률들을 보면 생각보다 투명한 고황증의 확률 수치, 그리고 그동안 킹리적 가심이 있었던 칼박에서도 최상급은 확률이 낮을 것이다 생각했던 것이 사실은 모두 동률이었다는 것이 밝혀졌고, 그나마 오류라고 나온 확률이 판매량 최저인 성장의 계약 주머니, 그것도 0.2% 오기일 뿐이라 최근 연이어 터지고 있는 게임들을 보면 던파는 다행히도 선방했다는 느낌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던파는 갑자기 왜 이렇게 확률을 공개하게 된 걸까요? 현재 3N이라 불리는 넥슨, 넷마블, NC, 그리고 다양한 게임 회사들, 지금까지 국내에서 서비스하는 게임들의 대표적인 수익 모델은 바로 확률이었습니다. 게임을 하는 유저는 상자를 개봉하기 전까지 그 상자에서 뭐가 나올지 알지 못하는 이른바 랜덤 박스를 여는 방식, 던파에서는 봉자, 메이플에서는 큐브, 페그오에서는 픽업, 리니지에서는 변신과 직업이겠죠. 이렇게 게임 회사가 임의로 정해놓은 확률을 뚫고 원하는 것을 얻는 가챠, 이걸 통해 게임 회사들은 그동안 수익을 냈습니다. 그렇게 엄청난 수익을 올려던 중에 가챠를 돌리던 유저들은 깨닫게 됩니다. 아니, 내가 원하는 아이템을 얻고 싶은데 아무리 질러도 나오질 않네? 확률이 얼만지라도 알고 싶은데 이거 알려주질 않네? 그렇게 게이머들은 들고 일어났고 확률형 관련 논란이 커지고 입법이 될 위기에 처하자 게임 업계에서는 선제적으로 확률 자율 공개를 통해서 유료 아이템에 한해 확률을 공개하는 강수를 뒀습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명시된 확률보다 낮은 확률로 유저들을 기망한 게임, 서든어택, 몬스터 길들이기, 마구마구, 모두의 마블, 데스티니 차일드 등의 게임들이 시정명령과 함께 과태료 과징금을 받았었고, 그렇게 확률 관련 논란은 잦아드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흐지부지 끝일 줄 알았는데 2021년 들어서 페고발 트럭으로 업계가 술렁이더니 이어서 마비노기에서 세공이 터지고 메이플에서 추가 옵션이 터지면서 게임 업계에 대한 불신이 커지고 확률 공개에 대한 요구가 늘어나게 되면서 게임 업계 전체에 대한 불만이 폭등하게 됩니다. 유저들이 반발했고 트럭을 보내 항의하고 시위한 결과 국회의원들의 개정안 발의와 입법까지 이끌어냈죠. 확률 공개가 법제화될 분위기. 그래서 이번에도 넥슨은 선제적으로 초강수를 뒀습니다. 무작위와 랜덤 표현 삭제, 유료 강화 합성 아이템 확률 전체 공개, 확률 모니터링 시스템 도입을 약속했어요. 법으로 강제로 할 바에 우리가 나서서 하겠다. 2018년에 그때와 비슷한 느낌이긴 하지만 그래도 넥슨은 메이플 스토리를 필두로 서든, 던파 등의 게임에도 이러한 조치를 주문했고 그 일환으로 오늘 던파의 공지가 올라온 것이죠. 2021년 흉흉한 게임 업계 분위기 속에 갑작스러운 던파의 확률 공개, 이러한 사정이 있었습니다. 1차로 공개한 던파의 확률, 논란이 된 다른 게임들에 비하면 생각보다 투명해서 논란의 여지는 크지 않아 보이지만 넥슨 이정헌 대표가 직접 약속한 만큼 앞으로 던파에서도 강화, 증폭, 강화, 추가 보정 확률, 이런 구체적인 확률까지도 공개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빠르게 공개되어 궁금증을 풀어줬으면 좋겠네요. 또 유료가 아니긴 하지만 유저들에게 엄청나게 중요한 것들, 신화, 잔향, 시로코픽, 옵션 변환 확률, 개인적으로는 이 역시도 공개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형짱이었습니다.